네, 미국 내 코로나 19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7만여 명으로 재확산, 지난 7월 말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제 제3차 유행까지 경고하면서 이제 15일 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, TRUMP 대통령의 재선 가도에도 이로 인해 적색 신호등이 켜졌습니다. 한 공화당 의원은 TRUMP 행정부의 코로나 19에 대한 무능한 대처로 백악관 주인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공화당을 피바다로 만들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는 등 자칫 그동안 장악했던 상원 다수당마저 민주당에 내줄 수 있다는 두려움이 공화당 의원들 사이에 퍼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투표 열기는 역대 대선 최대로 이미 사전투표와 우편투표에 미 전국적으로 3천만 명이 참여하면서 올 총 투표자 수는 미국 역대 최다인 과반수를 훨씬 넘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대선 열기가 가득한 오늘, 지난 주말과 오늘까지 들어온 미국 내 뉴스 이제 시작합니다. 지난 주말 경합주를 중심으로 광폭의 행보에 나선 TRUMP 대통령이 민주당 조 바이든과의 지지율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. 이는 대선 유세가 후반으로 접어들었던 지난 14일 뉴욕 포스트지가 민주당 대선 후보 조 바이든의 아들의 우크라이나 의혹과 관련해 5년 전 이메일을 입수했다고 보도하면서 TRUMP 대통령이 이를 전국적 이슈로 만들어 연일 바이든 후보를 공격하게 된 데 따른 것입니다. 이러면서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의 지지율 격차를 줄이고 있는 TRUMP 대통령인데요. 그런데 뉴욕포스트의 갑작스러운 폭로 보도에 대한 의문이 증폭되고 있습니다. 먼저 뉴욕포스트에서 자료를 들고 나온 것은 이 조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 소유로 추정되는 랩탑, 이 노트북의 하드드라이브에서 발견된 사진과 문서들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를 뉴욕포스트에 제보한 이들이 바로 TRUMP 대통령의 옛 책사이자 극우주의 인사인 스티브 배넌. 이 스티브 배넌이 하드드라이브 존재를 알렸고, 또 TRUMP 대통령의 최측근 변호사죠. 루돌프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그 복사본을 뉴욕포스트지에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그 이후 뉴욕포스트지는 전직 또 현직 편집국장들과 이 고위 인사들이 함께 모여 기사 작성에 관해 논의했고, 기자들에게 너의 이름으로 이 기사를 쓰자라는 압력을 행사했지만 기자들은 TRUMP 대통령의 측근들이 제시한 자료들에 대한 사실 진위 여부를 의심하며 그 어떤 기자들도 자신의 이름을 걸고 기사를 내지 않으려 했다는 것입니다. 자, 하지만 뉴욕포스트는 결국 두 명의 기사 이름으로 보도를 했고, 이들 기자들은 자신들 또한 기사가 신문에 게재된 뒤에야 자신들의 이름으로 보도가 된 것을 알게 됐다고 전해졌습니다. 자, 결국 TRUMP 대통령 자신의 최측근이 제시한 근거 자료의 신빙성과 또 출처, 그리고 보도 시점 등 모든 것이 이상한 이렇게 보도된 그 기사 내용을 가지고 TRUMP 대통령은 지난 15일부터 경합주 유세장을 돌면서 지옥에서 온 랩탑 컴퓨터를 보면 바이든은 이권을 빨아들이는 인간 청소기, 바이든은 부패한 정치인, 바이든 가족은 범죄 기업이라며 집중 공세에 나서면서 지지율 격차를 줄여나가고 있습니다.